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장애의 유무나 연령 등에 관계없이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제품이나 건축, 이 환경 등을 보다 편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한 것을 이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부르는데요. 제십일 회 유니버설 디자인 공모전 수상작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황현희 기자입니다.
장애의 유무나 연령 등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이 제품, 환경, 서비스 등을 보다 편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유니버설 디자인. 제십일 회 유니버설 디자인 공모전 시상식이 서울시민청 바스락홀에서 열렸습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은 장애인 개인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장애인도 다양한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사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사회의 환경 제도가 모두를 위한, 모두를 배려한 환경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취지의 디자인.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향한 우리 사회의 인식을 바꾸고
이번 공모전에는 자유주제 부문과 유니버설 디자인 전원주택을 주제로 하는 특별 부분으로 진행됐습니다. 약 육백여 점의 출품작이 접수됐으며 대상, 최우수상, 우수상 등 사십여 점의 작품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공모전 대상에는 탕이 없는 목욕탕을 출품한 이보람, 명노영 씨가 받았습니다.
턱 때문에 장애인들이 이용하기에 불편하다고 많이 느꼈기 때문에 탕을 없애고 탕 자체가 서서히 깊어져서 물이 고여있는 형식으로 디자인을 하게 됐습니다. 서로 공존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거에 더 초점을 두려고 했습니다.
한편 이날 시상식 전에는 공모전 수상자와 심사위원들이 유니버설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황현희입니다.
경기도와 한국장애인개발원이 경기도의 발달장애인에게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정두리 기자입니다.
경기도 발달장애인 사만 삼천여 명의 개인별 맞춤 서비스를 연계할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경기도는 대구, 광주, 경남 등에 이어 열두 번째로 지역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를 개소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에서 문을 연 센터는 지난해 십일월 시행된 발달장애인법에 따라 정부와 경기도가 국고와 지자체 예산을 투입해 설치됐습니다.
센터는 개인별 지원팀, 권익옹호팀, 운영지원팀 세 개 팀으로 꾸려지며 발달장애인 전 생애에 걸친 교육과 직업재활, 문화복지 서비스 등 개인별 지원 계획을 수립해 지역 내 기관과 연계를 돕게 됩니다. 한편 경기도에는 지난해 십이월 기준 총인구 천이백오십이만 명 가운데 등록장애인 오십일만 명, 이 가운데 약 팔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만 삼천오백육십삼 명의 발달장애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두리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장애인 인권침해 예방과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동영상을 제작해 보급합니다. 인권위는 최근 이른바 염전노예 사건과 축사 노예 사건 등 장애인 대상 인권침해 사건 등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기 위해 내 손을 잡아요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인권위는 앞으로 장애 인식 개선 교육에 활용될 수 있도록 행정자치부와 보건복지부 등을 통해 배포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이천십육 년도 전국 칠백다섯 개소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에 대한 품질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복지부는 노인 돌봄 종합서비스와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서비스, 가사 간병 방문 지원 서비스 기관의 이용자 서비스 만족도와 제공 인력 전문성 등 서른아홉 개 항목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평가 결과 서비스 유형별로는 가사 간병이 가장 높았고 시도별로는 노인 돌봄의 경우 부산이, 산모 신생아와 가사 간병은 충북이 가장 높은 점수를 보였습니다. 한편 평가 등급별 제공기관 명단은 복지부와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중장기 청년정책 기본계획인 이공이공 서울형 청년보장의 내년도 실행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규모는 올해보다 세 배 이상 대폭 늘었습니다. 국차영 기자입니다.
서울시는 이십육 일 중장기 청년정책 기본계획인 이천이십 서울형 청년보장의 이천십칠 년도 실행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규모는 올해보다 세 배 이상 대폭 늘어났습니다.
청년에 투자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열립니다. 불평등과의 전쟁의 일환으로 청년 불평등 해소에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일자리, 청년 일자리 사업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우선 서울시는 중앙정부의 반대로 중지된 청년수당 사업을 다시 추진합니다. 청년수당은 서울 거주 미취업자 중 활동 의지를 가진 청년들에게 취업 창업 등 다양한 사회 참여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최대 육 개월간 매월 오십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내년도 청년수당 대상자는 올해 삼천 명에서 오천 명으로 늘어나고 예산도 칠십오억 원에서 백오십오억 원으로 두 배 증가합니다.
서울시는 이를 위해 복지부와 다시 협의를 시작하며 여기서 제시되는 권고사항과 올해 시범사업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보완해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작년 청년수당 시행 이후로 사회적 분위기가 동의되는 부분들이 많았고 복지부와 이제 비공식 접촉 등에서 이제 얻은 느낌상 내년에 원만하게 진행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사회 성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수당 지급 방식이나 사용처에 대한 기준들은 좀 서울시도 유연하게 임하고 다른 지자체와도 보폭을 맞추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서울시는 학자금 대출도 기존 재학생에서 미취업 졸업생, 상환유예 청년으로 대상을 단계별 확대, 총 십사억 삼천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어 청년들의 주거 공간 확대를 위해 역세권 이천삼십 청년주택을 비롯해 일곱 개 청년 공공임대사업을 패키지로 묶어 올해보다 세 배 이상 확대된 이만 삼백오십 호를 공급하는 등 청년 지원 규모를 대폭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국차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구시 자원봉사자들이 연말을 맞이해 이 지역 노인들에게 무료 급식을 진행했습니다. 주현 기자입니다.
대구에 위치한 천사무료급식소. 자원봉사자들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찰지게 맛난 절편과 뽀얗게 우러난 설렁탕, 맛있게 익은 배추김치와 김무침. 오늘 어르신들이 드실 한 끼 점심 식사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자원봉사를 나온 학생들은 이웃사랑 실천에 남다른 의미를 새겨봅니다.
하면서 따뜻한 마음도 나누고 뭐 그러다 보면은 의미 있고 그래서.
할머니도 살아계셨으면은 저렇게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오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외로우실 텐데 그 외로움을 저희가 도울 수 있는 그런 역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곳 무료급식소에서 점심 한 끼로 줄임배를 채우는 어르신들은 하루 오백여 명. 따뜻한 밥 한 끼라도 먹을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집에 있으면 뭐 참말로 뭐 아무거나 한 거 한 숟가락 먹든 말든 이래, 이래도 여기 나오면 끼는 거지. 아무 걱정 없이 참 잘해 주십니다.
성탄절을 맞아 천사 무료급식소에도 특별한 노래 공연이 펼쳐집니다. 어르신들은 흥에 겨워 춤도 추고 노래도 따라 부릅니다. 한편 이날 사단법인 전국자원봉사연맹에서는 아름다운 선행활동을 실천해온 우수 학생들에게 표창식을 거행하고 장학금도 전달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에는 전국의 무료급식소를 더 많이 늘려 어르신들이 좀 더 쾌적한 공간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급식소를 많이 늘려갖고 안정되게 어르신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고요. 많이 알려갖고 봉사자들이라든지 후원자들이 많이 참여해 주길 원하고 지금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밥과 함께 희망을 전달하는 천사무료급식소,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기부자와 자원봉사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주향입니다.
포항 축산농협이 연말을 맞아 포항시 독거노인과 함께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정두리 기자입니다.
연말연시 즐기는 행사 대신 지역 주민을 위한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조직 문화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포항축산농협은 지난 이십삼 일 지역 독거노인을 위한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포항축산농협 임직원이 매년 진행해오던 송년의 밤 행사를 하지 않고 해당 비용으로 지역 내 독거노인을 위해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는 나눔의 의미가 담겼습니다.
경제도 어려운데 이래 해주시니까 참 고맙습니다.
좋은 행사라고 아주 감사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할아버지 할머니들 늘 건강하시고.
직원들 역시 나눔의 뜻을 함께하며 팔을 걷어붙였고 포항축산농협 이회준 조합장은 앞으로도 지역 내 나눔을 위한 지원에 적극적으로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두리입니다.
일 년 중 가장 밤이 긴 날이죠. 바로 동짓날인데요. 팥죽 나눔 행사가 전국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청주에서 이재영 기자입니다.
동짓날을 맞이해 충북 지역 곳곳에서 팥죽 나눔 행사가 열렸는데요. 청주의 목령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역 주민들과 어르신들에게 팥죽을 나눠주며 복지관을 찾아준 어르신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화합의 장을 열었습니다.
십이월 동짓날을 맞이해서 지역 주민들께 팥죽을 나눠줌으로써 나눔 행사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에서는 팥죽을 비롯해 해물 동그랑땡, 고사리나물, 귤, 절편, 식혜 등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메뉴로 한상 가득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오늘 동지날 이렇게 팥죽을 써주셔갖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여기 또 새알수제비도 또 넣고 그렇게 해갖고 또 저희들이 이렇게 잘 먹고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동짓날 집에서는 잘 써먹을 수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제공을 해주셔갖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복지티비 뉴스 이재연입니다.
고양시 지체장애인협회가 제오 회 고양시 장애인 합동 고희연을 열었습니다.
고양시 지장협이 고양시에 거주하는 노인들에게 합동 고희연을 마련했습니다. 올해로 오 회째를 맞는 고희연 행사는 김기호 경기도 지장협 회장 등 약 삼백여 명이 참석해 고희연을 맞이한 노인들의 만수무강을 기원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대중교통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도내 벽지를 대상으로 내년 일월부터 브라보 택시를 운행합니다. 경남도는 먼저 경남형 벽지 교통체계를 일, 이 단계로 나눠 진행하며 일 단계로 내년 일월부터 사백일 개 마을을 우선 대상으로 택시를 운행합니다. 이후 이 단계로 벽지 육백육십육 개 마을을 대상으로 성과 분석과 연구 용역을 통해 내년 하반기쯤 브라보 택시나 브라보 버스로 통합 운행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브라보 택시 이용요금은 버스 요금 일 회 수준인 천이백 원으로 사 인이 함께 이용할 경우 일 인당 삼백 원만 지불하면 됩니다. 경기도 여주시가 교통약자를 위한 이동지원센터를 개소한 가운데 앞으로 일, 이급 장애 등급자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은 센터를 통해 교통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용 대상자가 신청서를 제출하면 이용 자격 심사를 한 뒤 차량을 배차하는 방식으로 운행합니다. 여주 지역뿐 아니라 수도권, 음성, 충주, 원주까지 갈 수 있으며 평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행하고 주말과 공휴일에도 미리 신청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운행요금은 기본 십 킬로미터당 천삼백 원이고 초과 시 삼 킬로미터당 백 원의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전남 영암군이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위해 지체장애인협회 영암군지회의 특수차량을 전달했습니다. 영암군은 지역 교통약자 군민들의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권 보장을 위해 영암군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특히 개소식에서는 영암군이 저상형 슬로프 차량 두 대를 지장협 영암군 지회에 전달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밴드 활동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여섯 명의 밴드원들이 있습니다. 바로 조금 다른 밴드인데요. 첫 앨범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열렸습니다. 이명아 기자입니다.
한 밴드가 조금은 다른 자신들만의 색을 담은 음악을 사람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지난 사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음악을 통해 서로 소통하고 대중과 함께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금 다른 밴드. 각 지역에서 모인 멤버들은 팔 개월간 서로 소통하며 함께 합을 맞춰 공연을 하고 자신들만의 음악을 만들어 마침내 네 곡의 음원이 담긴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힘들거나 어렵지는 않습니다. 보람을 잘 느끼고 싶습니다.
순수하고 맑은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다는 조금 다른 밴드.
네, 조금 다른 밴드 정말 팔 개월 동안 어, 우여곡절 끝에 탄생한, 탄생 이제 하려고 하는 팀인데요. 어, 저희들 이제 우리들의 얘기로 담은 노래다 보니까 진정성 있는 음악, 그리고 또 이제 음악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신선하게 준비하려고 노력 많이 했으니까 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리 공연 등 활발한 활동으로 그들만의 음악이 대중에게 더욱 많이 알려지길 응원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화입니다.
아산시 장애인복지관은 지난 십칠 일 복지관 통합교육장에서 맞춤형 취업지원 프로그램 잡을 잡자에 취업자와 보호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종강식과 부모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장애인개발원의 지원을 받아 아산시에 거주하는 발달장애인들이 직업생활을 통해 경제적 안정을 도모하고 사회인으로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제조업, 세탁, 숙박업종의 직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맞춤형 직업 적응 훈련과 현장 훈련, 취업 알선과 취업, 취업 후 적응 지원 서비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종강식에 참석한 취업자의 한 어머니는 처음 택시에 붙어있는 현수막을 보고 프로그램을 알게 돼 참여를 지원했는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자녀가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았다. 또 이제는 취업을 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감사하다. 그동안의 활동을 통해 참여자 모두가 행복해 보여 기분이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산시 장애인복지관은 아산시의 민간위탁을 받아 이천십칠 년 장애인 복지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아산시에 거주하는 중증장애인들에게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진행되며 소득 보장과 사회참여 경험을 확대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갖기 희망하는 장애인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이번 달 이십구 일까지 참여 대상자를 모집하고 사업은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업 참여 관련 문의사항은 아산시 장애인복지관 직업지원팀으로 하면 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보건복지부는 서울 구로구를 장애등급제 전면 개편에 앞서 시행한 이천십육 년 장애등급제 개편 이 차 시범사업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차 시범사업은 장애등급 일에서 육 급에 따른 획일적인 서비스 제공 대신 개인별 환경과 욕구를 고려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서울도시철도공사는 지하철역에서 무인 대여기를 통해 휴대폰 보조 배터리를 무료로 대여한다고 밝혔습니다. 휴대폰 충전이 필요한 시민은 지하철 오에서 팔 호선에 설치된 무인 대여기에서 대여받아 원하는 역의 대여기에 반납하면 됩니다. 사용은 세 시간까지 무료로 시간이 초과되면 반납 지연료가 부과됩니다. 사단법인 한국여성장애인연합은 씨제이그룹 지정기탁으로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지원을 받아 경제적으로 어려운 여성장애인의 치료비를 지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청 자격은 등록 여성장애인으로 육 개월 이상 만성질환 치료비 중 본인 부담금 육십 퍼센트 또는 수술비 총액 본인 부담금 육십 퍼센트입니다. 광주시가 내년 이월까지 동절기 취약계층 생활 안정 지원을 위해 복지 사각지대를 집중 발굴하고 광주시는 복지 인적 안정망을 중심으로 기초수급 탈락자, 단전 단수 가구 등 취약계층 관련 빅데이터를 수집해 분석하고 찾아가는 방문 상담을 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이천구 년 착공에 들어가 칠 년 만에 상주 분기점에서 영덕군 강구면 영덕 나들목 간 백칠 점 육 킬로미터 구간 상주 영덕 간 고속도로를 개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상주에서 영덕 동해안 지역까지 운행거리는 기존보다 오십이 킬로미터, 소요시간도 약 육십오 분으로 단축됐습니다. 성남시가 이달 삼십 일까지 관내 장애인 관련 법인과 비영리 민간단체를 대상으로 장애인 복지기금 지원 사업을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대상 사업은 저소득 재가 장애인 생활 안정지원과 장애인 교육과 직업훈련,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한 정책 개발 연구 사업 등입니다.
전례 없는 독감이 유행 중인 요즘, 건강한 사람은 별 증상 없이 지나갈 수 있는 독감이 자칫 방심하다간 전파자가 될 수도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오늘 건강해지는 팁에서는 요즘 같은 독감 유행 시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봅니다. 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독감의 기세가 심상치 않은데요. 현재 유행 중인 A형 독감은 일반 감기 증상에 몸살과 근육통까지 동반하는데 면역력이 높은 사람 이십 퍼센트가량은 감염되고도 증상 없이 지나간다고 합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재채기나 기침을 할 때 튄 침이 공기 중으로 전파되거나 손을 통해 여기저기 옮겨 다닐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증상이 없거나 미미하다고 방심했다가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독감 전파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 본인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것도 있죠. 근데 사람 간의 전파가 가능한 질환은 군집 면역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전체가 갖고 있는 면역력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면 전체 유행이 줄어드는 거죠.
본인의 증상이 없다고 해도 기침을 할 땐 마스크 등으로 코와 입을 가리고 자주 손을 씻는 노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나보다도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해야 감염병 유행의 고리를 끊을 수 있다고 조언하니 건강한 겨울을 위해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꺾이지 않는 독감의 기승으로 병원이 요즘 북새통인데요. 보건당국은 집단 감염 우려가 높은 곳은 출입을 삼가하고 이 개인별 위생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합니다. 특히 의심 증상이 있을 시에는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